네, 안녕하세요. 강정훈 평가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17도 10634 우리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에 관련된 판례 중에서 중요한 판례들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도 10634는 자, 감정평가사의 의문의 일패 심마니 아저씨가 법원의 감정촉탁의 경우에 감정평가 법인이 아닌 사람도 토지 등의 감정평가를 할 수 있는지 여부에 관련된 대법원 판례 사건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법원에서 법원 감정인을 선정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 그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기본적으로 원래는 안 되는 건데 이제 법원 감정인을 선임을 하다 보니까 법원 입장에서는 자기 견해를 뒤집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법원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대법원에서는 법원 감정인으로 심마니 아저씨를 선임한 경우는, 근데 이제 이게 산양삼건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부로 뒀으면 괜찮았을 건데 이거 괜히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법적으로 심마니 아저씨가 산양삼 평가하는 거를 법적으로다가 명확하게 또 정리를 해주는 또 그런 나쁜 선례를 남긴 의문의 일패 2017도 10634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뭐 심마니 아저씨 사건이니까 뭐 이런 게 시험에 나올까 하지만 시험이라는 것도 어떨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심마니 아저씨 그 판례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가격공시법, 지구로 치면은 이제 감정평가사법에 관련된 내용이죠. 제2조 7호 내지 9호, 43조 2호는 지금으로 치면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입니다. 자, 감정평가란 토지 등의 경제적 가치를 판정하여 그 결과를 가액으로 표시하는 것을 말하고, 감정평가업자는 제27조에 따라 신고를 한 감정평가사와 28조에 따라 인가를 받은 감정평가 법인을 말한다라고 정의하면서, 감정평가업자가 아닌 자가 타인의 의뢰에 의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감정평가를 업으로 하는 것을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이와 같이 감정평가사 자격을 갖춘 사람만이 감정평가업을 독점적으로 영위할 수 있도록 한 취지는 감정평가 업무의 전문성, 공정성, 신뢰성을 확보해서 재산권과 권리의 적정한 가격 형성을 보장하여 국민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한편 소송의 증거방법 중 하나인 감정은 법관의 지식과 경험을 보충하기 위하여 특별한 학식과 경험을 가진 제3자에게 그 전문적 지식이나 이를 구체적 사실에 적용하여 얻은 판단을 법원에 보고하게 하는 것으로 감정신청의 채택 여부를 결정하고 감정인을 지정하거나 단체 등의 감정촉탁을 하는 권한을 법원에 하는 권한은 법원에 있고, 민사소송법 제335조 341조 제1항 행정소송 사건의 심리 절차에서 토지보상법상 토지 등의 손실보상에 관하여 감정을 명할 경우 그 감정인으로 반드시 감정평가사나 감정평가법인을 지정하는 것은 아니다. 법원은 소송에서 쟁점이 된 사항에 관한 전문성과 필요성에 대한 판단에 따라 감정인을 지정하거나 감정촉탁을 하는 것이고, 감정 결과에 대하여 당사자에게 의견을 진술할 기회를 준 후 이를 종합하여 그 결과를 받아들일지 여부를 판단하므로 감정인이나 감정 촉탁을 받은 사람의 자격을 감정평가사로 제한하지 않더라도 이러한 절차를 통하여 감정의 전문성, 공정성 및 신뢰성을 확보하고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민사소송법 제335조에 따른 법원의 감정인 지정 결정 또는 같은 법 341조 1항에 따른 법원의 감정촉탁을 받은 경우에는 감정평가업자가 아닌 사람이라도 그 감정사항에 포함된 토지 등의 감정평가를 할 수 있고, 이러한 행위는 법령에 근거한 법원의 적법한 절차이나 결정이나 촉탁에 따른 것으로 형법 제20조 정당에 해당하여 위법성이 조각되어야 한다고 보아야 한다. 즉 무죄를 선고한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건 의문의 1패 심마니 아저씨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본 거고요. 자, 2014도 191 이제 공인회계사가 이제 자산재평가에서 토지 등의 이제 자산재평가를 한 거죠. 이제 벌금 대법원에서 벌금 500만 원 확정됐습니다. 앞에 거 심마니 아저씨는 무죄, 예, 이 공인회계사가 자산재평가한 2014도 191은 유죄, 벌금 500만 원 확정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판결요지 이것도 딸딸 또 외워두시죠. 이게 31회 3번 제20조 문제로 그대로 출제가 됐습니다. 자, 공인회계사법의 입법 취지와 목적, 회계 정보의 정확성과 적정성을 2019 14도 191 공인회계사법의 입법 취지와 목적, 회계정보의 정확성과 적정성을 담보하기 위하여 공인회계사의 직무 범위를 정하고 있는 공인회계사법 제2조 취지와 내용 등에 비추어 때 위 규정이 정한 회계에 관한 감정이란 기업이 작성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등 회계서류에 대한 전문적 회계 지식과 경험에 기초한 분석과 판단을 보고하고 하는 업무를 의미하고, 여기에는 기업의 경제활동을 측정하여 기록한 회계서류가 회계처리 기준에 따라 정확하고 적정하게 작성되었는지에 대한 판정뿐만 아니라 자산의 장부가액에 신뢰할 수 있는 자료에 근거한 것인지에 대한 의견 제시 등도 포함된다. 그러나 이러한 타인의 의뢰를 받아 부동산가격공시법이 정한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를 행하는 것은 지금법으로는 이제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이죠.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를 행하는 것은 회계서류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나 경험과는 관계가 없어 회계에 관한 감정 또는 그에 부대되는 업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고 그 밖에 공인회계사가 행하는 다른 직무의 범위에 포함된다고도 볼 수 없다. 따라서 감정평가업자가 아닌 공인회계사가 타인에 의뢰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부동산공시법이 정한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를 업으로 하는 것은 부동산공시법 43조 2호에 의하여 처벌되는 행위에 해당하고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형법 제20조가 정한 법령에 의한 행위의 정당한 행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유죄, 벌금 500만원 확정, 31에 3번 20점 기출된 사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판례도 되게 중요한 판례죠. 2022에 41689 감정법인이 부담하는 성실의 의무, 즉 제재행정처분의 재량권 일탈 남용을 판단하는 방법에 관련된 판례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법인에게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느냐에서 정답이 법인에게 그 과징금을 부과하는 거에 있어서, 그러니까 징계위원회에 회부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감정평가사인 경우는 징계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데 감정평가 법인에 대해서는 징계위원회에서 결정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징계위원회를 거치지 않고 뭐예요? 감정평가 법인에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감정평가사법 제25조, 옛날에 이제 37조인데요. 부동산공시법에서 이 성실의무 위반에 대해서 감정평가사와 법인에 대해서 다 적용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이게 다 적용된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제재행정처분의 재량권 일탈남용이 되었느냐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비교교량을 통해서 재량권 일탈남용을 판단해야 된다라고 하는 세 가지 쟁점에 대한 대법원 판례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에 나오는 과징금 무슨 과징금? 변형된 과징금. 그러니까 업무정지의 가름에서 변형된 과징금을 때리는 거죠. 자, 판결요지 2022에 41689 보겠습니다. 자, 부동산 공시법 지금 공시법 37조 1항, 지금으로 치면 감정평가사법 제25조 제1항이죠. 감정평가업자는 감정평가를 행함에 있어 품위를 유지해야 하고 신의와 성실로서 공정하게 감정평가를 해야 하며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잘못된 평가를 해서는 안 된다. 한편 감정평가업자가 감정평가 법인인 경우에 실질적인 감정평가 업무는 소속평가사에 의하여 이루어질 수밖에 없으므로 감정평가 법인이 감정평가의 주체로서 부담하는 성실 의무란 소속 감정평가사에 대한 관리 감독 의무를 포함하여 감정평가서 심사 등을 통해 감정평가 과정을 면밀히 살펴 공정한 감정평가 결과가 도출될 수 있도록 노력할 의무를 의미한다. 판결지 두 번째에서요. 제재행정처분이 재량권의 범위를 일탈하거나 남용하였는지는 처분사유인 위반 행위의 내용과 그 위반의 정도, 그 처분에 의해 달성하려는 공익상의 필요와 개인이 입게 될 불이익 및 이에 따르는 제반 사정 등을 객관적으로 심리하여 공익 침해의 정도와 처분으로 인해 개인이 입게 될 불이익을 비교 계량하여 판단해야 된다. 그렇죠?
과징금에 관련된 내용은 우리 보상법규 판례집 제7판 기준에서 357페이지 잘 정리해놨습니다. 우리 시험에 있는 과징금은 변형된 과징금이다. 뭐뭐 할 수 있다. 이제 급부하명이면서 처분이고요. 재량의 성격을 갖고 있다. 그래서 업무정지에 가름해서 과징금을 부과하는 거다. 그렇죠. 이런 내용들. 그래서 감정평가법 제42조에서 이의신청 규정하고 있죠. 여기서 얘기하는 이의신청은 우리 강학상 이의신청에 불과하고 감정평가법 42조 제3항에서는 행정심판 제기할 수 있다. 이것도 상징적인 규정입니다. 우리 행정심판법에 따라서 행정심판 제기할 수 있죠. 벌금과 과징금을 중복 부과할 수 있느냐? 판례는 82 헌바 38에서 과징금과 그 벌금을 병과하더라도 이중처벌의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사안을 가지고 이제 두 개 망치를 때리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억울하다. 이렇게 이제 지금 뭐 판례는 억울하다 뭐 이렇게 하고 있지만 중복부 가능하다 했지만 이런 문제를 내는 사람은 이게 억울한 거 아니냐 라는 취지로 문제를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취지에 맞춰서 답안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포기하지 않는 자세로 끝까지 공부하는 사람이 붙는다. 이렇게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